반갑습니다. 화초맘 영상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예, 노란 가재발 선인장이 나왔는지 계속 가보았는데, 예, 안 나왔어요. 작년 이맘때는 엄청 나왔는데, 지금 안 나오네요. 이렇게 빨간 선인장은 이렇게 화려하게 꽃이 피어서 유혹을 하고 있습니다. 제발 좀 데려가 주세요 하고, 요 흰색 가재발도, 예, 나와 있네요. 아유, 천사꽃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가재발 선인장들이 꽃이 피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예, 노란 가재발 선인장은 보이지를 않고 있습니다. 여기 더 예쁜, 예, 가재발 선인장을 만났어요. 이렇게 금가재발 꽃보다 더 예쁜, 예, 연한, 예, 라임 핑크색, 예, 가재발 꽃을, 예, 만났어요. 너무 예쁘죠? 아유, 정말 연분홍, 예, 한복을 입은 신부 같아요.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해서 요게 찐 핑크는 제가 먼저 데리고 왔고, 예, 이거 보세요. 진한 거는 또 진한 대로 아주 강렬하고요. 이렇게 꽃봉오리도 달리고 있고요. 이렇게, 연분홍 보세요. 너무 상큼하죠? 상큼한 것 같아요. 아유, 정말 어쩜 이렇게 예쁜지. 너무너무 예쁘네요. 그쵸? 근데 노랑을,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 인터넷으로, 예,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쿠팡, 그 인터넷, 거기를 링크를, 예, 댓글란에 걸어 둘게요. 그거를 참고를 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옛날 원종 개발선인장, 예, 구독자님들이 주문하신 거 이렇게 몇 포트, 예, 가지고 왔답니다. 이렇게 화원에서, 예, 물을 너무 많이 주어서 지금 아직 꽃봉오리는 달리지 않고 있어요. 예, 요건 봐도 봐도 너무 예쁩니다. 예, 화원에 갔다가, 예, 농장 사장님을 만났는데, 농장에서 노란 가재발 선인장을 작년에 너무 많이 출하를 하셔서 씨가 말랐대요. 그래서 올해는 부산에서는 노란 가재발이 나오지를 않고 있답니다. 쿠팡에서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링크를 걸어 둘게요. 이렇게 데리고 왔고요. 요거는 자몽색 가재발 선인장입니다. 요것도 너무 또 예쁘죠. 목기린에 또 접목할 게 또 너무 많이 생겼어요. <laughs> 요거는 핑크색 가재발 선인장인데요. 요거는 우리 언니한테 선물을 했어요. 화분이 너무 예쁘게 이렇게 거리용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원래 개발 선인장은 이렇게 걸어서 키우면 통풍도 잘 되고 정말 좋답니다. 목기린선인장 판매합니다. 전화번호는 댓글란에 있어요. 전화나 문자를 주시면 사진을 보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요 나무를 10월 18일 날 영상에 올린 건데요. 엄청 여기 가늘어서 분갈이를 하고 하우스에 조금 두었는데 바짝 말라가던 걸 지금 이렇게 거실 창가에 이렇게 두고 있는데요. 이렇게 저면 관수해서 여기 물을 담궈서 이렇게 지금 계속 이렇게 두고 있거든요. 그랬더니 굉장히 건강하게 잘 살아났습니다. 이렇게 요거 하얀색 가재발 꽃이 이렇게 또 이렇게 예쁘게 활짝 많이 피었답니다. 이렇게. 오늘 옛날 원종 개발 선인장 꽃봉오리를 달리기 위해서 이렇게 살짝 분갈이를 합니다. 이렇게 분갈이 용토랑 소림 마사를 1대1로 섞어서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골고루 섞어서 해주고요. 이렇게 하고 요거를 이제 뽑아서 살짝 분갈이 할 겁니다. 뿌리는 털지 않을 겁니다. 뿌리를 많이 건드려 버리면 거기 이제 꽃봉오리가 생기기가 조금 힘이 듭니다. 여기 화분에 이렇게 해서 굵은 마사도를 저는 좀 화분을 가볍게 하기 위해서 난도를 조금 많이 넣어주고요. 이렇게 화분이 이렇게 생긴 게 정말 좋더라고요. 물 빠짐도 좋고 여기다가 소림 마사도를 조금 더 넣어주고요. 이렇게 해서 배합토를 이렇게 잘 섞어서 이렇게 조금 넣어주고요. 이렇게, 예. 해서 또 요거를, 예, 뽑아놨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예, 둘레로 이렇게 배합토를 이렇게 조금 채워주면, 예, 훨씬 얘들이 꽃을 피우는데 도움이 됩니다. 예. 요게 줄기가 지금 화원에서 물을 많이 먹고 나왔기 때문에 조금 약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 가정 환경에 좀 맞게끔 이렇게 다시 이렇게 분갈이를 해서 요즘 또 베란다에 햇볕이 아직까지 좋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조금 말리면서 이렇게 적응을 시켜서 이렇게 꽃봉오리가, 예, 달릴 수 있게 한번 해볼 겁니다. 예, 이렇게, 예, 돌려가면서, 예, 배합토를, 예, 이렇게 골고루, 예, 잘 넣어주고요. 이렇게, 예. 이게 충분히 화원에서, 예, 햇볕을 받고 나오는 건데 화원에서 계속, 예, 물을 많이 주니까 이게 물로 지금 다 되어 있어요. 예. 올해는 대품이 또 나오지를 않고 있고요. 작년에는 대품이 엄청 많이 나왔는데 너무 많이 출하를 시킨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이게 어린 순들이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소림 마사를 위에 조금 이렇게, 예, 깔아서 이렇게 해주고요. 이렇게 꼭꼭꼭, 예, 눌러서 해주고요. 예. 개발 선인장에도 이렇게 조금, 예, 지지대 역할도 해주고 하면 좋답니다. 이렇게 해서, 예, 이제 물을 조금 말리면서 이렇게 햇빛에 조금 놔둘 겁니다. 이렇게 베란다에 햇빛이 좋아서 여기다 두고 이제 꽃봉오리를 달리도록 하고, 밤바람은 정말 조심하세요. 요거는 지금 노란색 가재발 선인장인데 우리 언니한테 갖다가 도로 <laughs> 가지고 왔답니다. 지금 꽃봉오리가 다 달렸어요. 지금 옥상에 조금 며칠 두었더니 얘들이 지금 바짝 좀 말랐어요. 말라가지고 이게 꽃봉오리는 모두 다 달렸어요. 제가 이렇게 조금 중간에 쭉쭉쭉 좀 잘라서 접목을 많이 하고 우리 언니한테 또 접목을 좀 하라고 가져다 줬는데 지금 부산에서는 노란 가재발이 나오지를 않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또 가지고 왔답니다. 지금 여기 바짝 좀 말라 있어서 이게 물을 주고 이게 저면 관수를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이틀 정도 이렇게 거실에 두고 있거든요. 이렇게 거실에서 두고 이렇게 저면 관수를 해도 괜찮아요. 원래 개발 선인장들은 저면 관수가 제일 좋답니다. 저면 관수는 화분이 이렇게 물에 조금 잠기게 하는 겁니다. 어머님들이 조금 잘 못 알아들으셔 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물을 이렇게 듬뿍 주고요. 물을 밑에 물받침에 물이 조금 있어야지 뿌리들이 굉장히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해요. 막 물을 빨아당기려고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면 관수가 좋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물을 이렇게 저는 이틀 지금 되어 가거든요. 이틀 정도 이렇게 해두고 있답니다. 내내 건강들 하시고 행복한 날들 되시길 기원합니다. 영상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